반갑습니다. 7월 26일 훈장개미 인사드립니다. 주식하는 데 있어 가지고 초보자들이 꼭 좀 알고 갔으면 하는 내용들을 다시 좀 하나하나 설명을 드리려고 기초부터 다시 좀 설명을 준비를 했습니다. 그래서 가장 기본적인 것들 중에서 어느 정도 이거는 알고 가야 저희 깡통 차는 거를 면할 수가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을 좀 설명하려고 준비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주식 초보가 상위 1%가 되려면 이것만은 꼭 알고 가자, 이런 식으로 좀 정리를 했는데 한번 설명을 천천히 드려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가 사실은 시간대를 확인하자 라는 내용으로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같은 경우는 이제 미국장의 이제 차트인데요. 이제 어제 지금 뭐 계속 지금 시간에도 이제 매매는 시간대가 매매는 할 수는 있지만 정상적인 어떤 그렇게 매매를 할 수 있는 건 아니고요. 이런 것들도 보면 이 어떤 일분봉을 봤을 때 장이 어떻게 시작되기 전에 뭐 강한 종목들을 한번 봅시다. 어떤 종목이 강한 종목이 있을 때 이 시간대를 자기가 잘 활용해야 되거든요. 시간대가 보면은 뭐 4시, 4시 반, 미국 같은 경우에 이제 시간대를 쭉 보면은 이런데 이제 매매 물량이 이제 작은 데서 매매를 할 수는 없는 거거든요. 시간대. 그러면 그런 것들을 피해서 이제 매매를 시작을 해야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이제 어떤 물량들이 좀 들어오는 시간대, 어떤 7시, 이 미국 시간 기준입니다. 그 다음에 이런 데서 한번 눌렸다가 다시 돈이 들어오는 어떤 시간대, 그 다음에 장이 시작되는 미국 시간으로 시작되는 9시 반, 이제 한국 시간은 서머타임 적용했을 때 지금 오후 10시 반, 미국은 아침 9시 반, 한국은 10시 반, 이럴 때 이제 돈들이 들어오는 거거든요. 그러면 그 시간대에 맞춰가지고 매매를 진행을 해야 상승하는 구간에서 자기가 매수 매도를 했을 때 수익의 확률이 높아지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런 어떤 시간대들을 자기가 잘 확인을 해야 매수 매도를 했을 때 손실보다는 수익으로 갈 수 있는 그 확률들이 높아지기 때문에 시간대는 확률의 상관성이 상당히 높습니다. 그래서 모든 시간대를 하는 게 아니라 그런 어떤 이런 7시 타이밍, 어떤 8시의 어떤 타이밍, 그 다음에 장이 시작되는 9시 반의 타이밍, 그 다음에 이 아이가 다시 눌렀다가 다 돌아가는 어떤 10시 넘었을 때의 타이밍, 그 다음에 이 아이가 2차 상승하는 11시, 어떤 그런 어떤 큰 흐름의 타이밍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자꾸 경험을 하면서 그 해당되는 시간대에 강하게 들어오는 그런 부분들을 자기가 잘 정리를 해놓고 거기에 시간에 맞게끔 매매를 하시는 게 상당히 유리합니다. 그래서 이 같은 경우는 이제 미국장의 경우인 거고요. 한국장을 한번 또 보면은 한국장도 어떤 강한 종목들을 보면은 이 아이들이 이 상승하는 어떤 타이밍, 이 강하게 올라갔을 때를 한번 봅시다. 20일 기준으로 한번 보면은 어떤 종목이 상승할 때에 피크치의 어떤 상승치를 이루기 위한 시간대가 있거든요. 상승하는 어떤, 그럼 그 타이밍에 맞는 어떤 시간대, 그런 시간대에서 자기가 집중을 해야 먹을 수 있는 구간들에서 자기가 확률을 높게 수익을 거둘 수가 있는 거거든요. 빠지는 시간대, 그 다음에 그 어떤 강한 종목들이 시간이 인위적으로 하락시키는 시간대가 있거든요. 그럼 그런 시간대는 피하겠죠. 상승시키는 어떤 시간대, 하락하는 어떤 시간대, 그 다음에 재상승을 하는 어떤 시간대, 그런 부분들을 자기가 자꾸 보면서 그 시간대에 익숙해지고 그 시간대에만 매매하는 습관을 길러야 전체적으로 어떤 상승할 때에 자기의 확률이 높아지는 거기 때문에 아무 시간대나 하는 게 아니고 그런 상승하는 어떤 시간대, 그런 때를 잘 노려야 됩니다. 그래서 거기만 매수하는 어떤 자기의 습관들, 그런 것을 상당히 중요하다. 시간대 매매. 그래서 그런 부분에 대해서 제가 한 가지 이야기를 드린 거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이제 매수 매도는 기다려야 된다. 매수 매도는 기다려야 된다. 그래서 이 부분을 좀 이제 설명을 드리면, 상승을 하는 어떤 시간대에서 상승에서의 어떤 매수 매도의 어떤 타이밍을 잡아가는 방법이 있고, 하락을 하는 데 있어서 하락의 끝에서 먹어나가기 위해서 매수 매도를 하는 크게 두 가지 방법들에서 저는 매수 매도를 하기 때문에 그런 타이밍에 있어서 상승하는 구간, 하락해서 돌아나가는 구간, 그런 데서의 매수 매도는 기다릴 수 있어야 됩니다. 기다려야 된다는 거는 어떤 종목이 상승을 했다가 빠지는 데 있어서 어떤 타이밍에 있어서 그 어떤 타점을 정확하게 주고 정확하게 타이밍을 주고 그런 거는 확률상 100% 일어나지 않는 거거든요. 한 70%, 80%의 어떤 상승 확률의 어떤 포인트가 있긴 하지만 그러면 20, 30%대는 어떻게 할 거냐. 그런 것들을 감안하면서 매매를 하려면 충분히 지켜보면서 매매를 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이 한 단계 한 단계들이 1분봉들인데 이 1분봉들의 어떤 타이밍에서 뭐 언제 들어가야 되느냐 그런 걸 자꾸 보면서 기다려서 정말 상승하는 어떤 그 타이밍에서는 어떻게 흘러가는지 그 부분들을 자꾸 차트를 보면서 어떻게 흘러가는지를 자꾸 경험을 하셔야 됩니다. 대놓고 그냥 탁탁 끊어서 나는 여기서 올라가야지 여기서 올라가야지 그런 게 아니라 플러스 마이너스 1%, 한국 같은 경우는, 미국 같은 경우는 보면은 미국 한번 볼까요? 미국 같은 경우는 뭐 기본 플러스 마이너스 4%, 그게 이제 상승 폭들이 한국하고 미국하고 다르기 때문에 그런 폭들을 생각을 하면서 자기가 진입을 해야 되는데, 상승하는 어떤 타이밍에서의 어떤 매수 매도, 돌아 나갔을 때의 어떤 매수 매도, 이런 부분들이 자기가 자꾸 경험을 하면서 기다리면서 핵심 포인트에서 자기가 들어가는, 그 다음에 매도도 마찬가지거든요. 매수를 했는데 미국 시장에서 짧게 뭐 1, 2% 먹으려고 들어가는 건 아니거든요. 강한 종목들은 20%, 더 강한 종목들은 40, 50% 이렇게 상승하는 구간들이 있는 거고, 그 구간에서 자기가 묶고 나오기 위해서는 매수 이후에도 일정 시간을 기다릴 수 있는 그런 기다림이 필요한 겁니다. 자기가 먹기 위해서는. 그래서 그런 매수의 어떤 타이밍에서의 들어갈 때의 기다림, 매도에서의 있을 때 기다렸다가 먹을 수 있는 기다림, 그런 어떤 매수 매도의 어떤 기다림, 그런 부분들은 주식에서 상당히 중요하더라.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좀 잘 알고 있어야 자기가 주식하는 데 있어서 좀 더 손실보다는 수익으로 가는 가장 기초적인 방법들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 같은 경우는 보면은 손절은 칼같이. 어떤 주식을 하다 보면은 이 수익이 계속 몇 달이고 막 되다가 한 번에 훅 가는 케이스, 또 몇 주 동안 수익이었는데 하루 만에 훅 가는 케이스, 그런 케이스들은 누구나 겪게 되는 거거든요. 어떤 확률로 보면 한 80%, 90%의 자기는 확률이 있어. 매매했는데 그 10%에서 훅 한 방에 가버리는 그런 거에 당해버리면서 아, 주식은 어렵다, 이제 그런 부분들이 있거든요. 그럼 그런 부분들을 해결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냐?
자기가 손절 부분에 대해서 칼같이 할 수 있는 그 습관을 길러놓고 주식을 계속 진행을 해야 되는 거거든요. 그냥 그대로 내버려 두고 아, 뭐 물타기 하면 올라가겠지, 물타기 하면 올라가겠지, 물타기 하면 올라가겠지, 계속 그렇게 한 종목을 끌고 가다 보면은 골로 가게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자기만의 손절을 칼같이 할 수 있는 그 타이밍을 자기가 습관적으로 만들어 놔야 됩니다. 그래서 손절은 칼같이 진행을 하셔야 되고, 그 손절을 칼같이 진행하면서 수익 보는 습관을 자기가 길러나가야 되는 거거든요. 뭐 훅 내린 거 종목이 없나? 훅 내리는 종목들이 이런 것들도 이제 보면은 어떤 손절을 생각을 안 하고 자기가 아, 나 칼같이 아, 타점 왔어. 오, 16% 올라가네. 오, 아, 좋아 좋아 하는데 뭔가 한번 자기가 이제 뭐 이제 올라갈 걸 상상하고 여기 들어갔는데 확 빠져버려요. 그럼 18%가 쭉 그냥 빠져버리거든요. 그럼 이럴 때 난 기다려서 아이, 분할 들어가서 올라가겠지. 근데 그 분할 정도가 자기가 이미 이런 상위단에서 분할이 다 들어가 버렸으면 그 뒤에 한 번 더 떨어지게 되면 사람 기다릴 수 없는 거거든요. 그럼 이런 부분에서도 손절 부분 할 때는 뭐 이런 데서 손절해야 되느냐? 자기가 들어갔는데 들어간 거에 대비해서 일정 이상이 훅 빠졌다. 그럼 손절하고 뒤에 다시 생각해야 되는 거거든요. 아, 뒤에 다시 올라가겠지. 그런 마인드로 가져가게 되면은 나중에 진짜 계속 훅 해서 40%, 하려면 60%, 80% 빠진 경우도 있습니다. 그런 거에 훅 당하는 것보다는 손절할 때는 손절을 칼같이 하고 그 뒤에 다시 매수 매도를 하면서 진행을 해나가는 그런 습관을 기르는 것이 주식할 때는 유리하더라. 그래서 손절은 칼같이 진행하는 게 맞더라 라는 걸 이제 좀 설명을 드리고요. 그 다음에 네 번째는 습관은 그냥 만들어지지 않더라. 우리나라에서 이제 이 주식 예전부터 좀 유명하셨던 마세븐이라는 분 계시죠. 뭐 키움증권에서 한두 번씩 자주 나오는 분이신데 거의 몇 해 연속으로 그냥 키움 이거 1위 하신 분이거든요. 그 사람도 똑같은 이야기들을 하죠. 습관을 만드는데 그냥 만들어지진 않더라. 또 어떤 사람들은 뭐 손에다가 자기 매수 매도 타이밍 자꾸 습관적으로 하다 보니까 손절 이런 부분을 당하다 보니까 그런 거를 피하기 위해서 손등에다가 청산가리를 묻혀가지고, 왜냐하면 그 손등에다가 습관적으로 이제 자기가 손등에 혓바닥으로 터치하는 그런 어떤 습관들이 있으니까 그걸 방지하려고 청산가리를 묻혀놓고 그렇게 매매를 진행했다. 왜? 습관을 고치려고. 그 어떤 습관들이라는 거는 그냥 이루어지지는 않는 거거든요. 습관을 또 만들기 위해서는 또 경험치를 채워야 되는 거거든요. 자기가 어떤 수익 버는 어떤 경험치, 손실 보는 경험치. 그러니까 그 손실 볼 때에 자기가 그 손실 보는 습관들을 피하기 위한 방법들을 계속 만들어 나가야 되고, 의식적으로 자꾸 그걸 피하기 위해서 습관화시키는 과정들을 며칠, 몇 주, 몇 달 그런 반복적인 행동들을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그 습관들을 길러야만 수익, 그 다음에 손실, 아까 손절은 칼같이처럼 그런 어떤 습관들이 만들어지는 겁니다. 그냥 하루아침에 습관이라는 게 만들어지지 않기 때문에 그런 습관을 만들어야 되더라. 그 다음에 다섯 번째, 이제 마지막으로 소액으로 시작하자. 초보자들이 다른 사람들 돈 버는 걸 보니까 너무 잘 되거든요. 그럼 몰빵합니다. 처음부터. <laughs> 처음에 자기가 뭐 회사원이면 2천만 원, 3천만 원, 4천만 원 땡겼습니다. 그러다가 또 이 뭐 대출까지 해가지고 뭐 1억까지도 하고 그렇게 하는데 절대 성공 못합니다. 이거는 기본적으로 100% 깡통됩니다. 100%. 그래서 자기가 어떤 습관을 만들기 전까지는 소액, 100만 원 이하, 100만 원도 작은 건 아니겠죠. 100만 원으로 자기가 200만 원, 400만 원, 800만 원 이런 식으로 벌어봐야 그 금액을 가지고 계속 키워나가야지 큰 돈으로 바로 시작하는 건 아닙니다. 그래서 보통은 근데 대부분 깡통을 찹니다. 깡통 찬다는 게 자기 돈을 다 잃고 나서 그 다음부터 공부를 하기 시작하죠. 사람이라는 게 그런 어떤 경험, 깡통 차는 경험을 하면서 또 공부를 하게 되는 거거든요, 사실. 근데 처음부터 정상적으로 자기가 큰 손해를 안 보고 하려면 소액에서 시작해야 됩니다. 그래서 소액으로 시작을 해야 자기가 큰 손실을 보지 않기 때문에 그 어떤 수익의 어떤 습관들이 길어지기 위해서는 기본적으로 자기 소액으로 하면서 자기 습관들을 만들어 가셔야 됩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5가지 가장 기본적으로 이제 주식할 때 기본적으로 좀 알고 갔으면 하는 내용들을 어떻게 보면 다 아는 내용일 수도 있지만 다시 정리를 해봤습니다. 시간대를 확인하자.
매수 매도는 기다리면서 타이밍을 잡자. 손절은 칼같이 해야 된다. 습관은 그냥 만들어지지 않더라. 소액으로 시작하자. 이런 5가지 관점에서 자기가 매수, 매도, 주식할 때는 기본적으로 좀 알고 갔으면 하는 내용을 해가지고 준비를 해봤습니다. 그래서 주식할 때 좀 도움이 되었으면 해서 기초부터 이렇게 써봤습니다. 예, 이만 또 정리를 할게요.